방탄소년단 지민, K팝 최초 세계 양대 팝차트 그룹 솔로 최장 차트인 대기록. 방탄소년단, BTS, 지민이 세계 양대 팝차트에서 최장 차트인을 기록하며 솔로 가수 커리어를 빛냈다. 지민은 솔로 이 집 MUSE, Muse, 타이틀곡 Who, Who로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 전주 대비 이십일 계단 상승한 역주행으로 이십삼 위에 오르는 저력을 발휘하며 통산 이십칠 주 차트인을 기록했다. 이는 이천십사 년 차트 개편 이후 오피셜 싱글 차트 K-팝 최장 차트인으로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와 동률이다. 한국 솔로 가수 최장 차트인 기록을 자체 경신해나가고 있는 지민은 이로써 그룹과 솔로 활동 모두에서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최장 차트인 성적을 보유한 유일무이한 K-팝 아티스트가 되었다. 후는 오피셜 차트의 스트리밍 차트 삼십삼 위, 오디오 스트리밍 차트 이십팔 위에 오르며 두 차트 모두에서 삼십이 주 차트인을 이루었다. 지민은 영국 오피셜 차트와 더불어 앞서 발표된 미국 빌보드 핫백 분 차트에서도 최장 차트인 기록을 세웠다. 후는 빌보드 핫백 최신 차트에서 삼십삼 위에 올라 총 삼십일 주 차트인으로 싸이의 강남스타일과 동률을 이루며 K-팝 솔로 가수 최장 차트인 타이 기록을 세웠다. 후와 강남스타일보다 이 차트에 더 머문 K-팝 노래는 지민이 속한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삼십이 주 밖에 없다. 지민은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와 마찬가지로 미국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도 그룹과 솔로 활동 모두에서 최장 차트인 성적을 보유한 유일무이한 K-팝 아티스트가 되어 유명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글로벌 팝스타로서 맹위를 떨치고 있다.